저요? 소가지 없는 시골 아줌마죠. 한 번씩 푼수도 떨고 그러죠. <laughs> 아침에 침대에서 눈 비비고 일어나가지고 세수 안 하고 눈곱 딱 들고 가게 나오죠. 가게 나와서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오기 전에는 남의 옷을 만들기 바빴는데 요즘에는 저를 위한 제 옷을 만드니까 너무 행복해요. 나를 위해서 나를, 나한테 선물한다는 게 너무 좋거든요. 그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늦게까지 재단을 하거나 봉제를 하거나 그렇게 하고 집에 가거든요. 집에 가면 귀염둥이 우리 강아지가 반기죠. 그러면 이제 한번 안아주고 들어가자마자 세수는 안 해, 양치는. 저요? 제 삶에 있어서 요즘같이 행복한 때는 없어요. 첫째는 빚이 없으니까, 둘째는 부양자가 없으니까, 나만 부양하면 되니까. 그래서 일하는 즐거움, 어떤 디자인을 구상을 하고 무엇을 만들까, 또 요즘에는 무엇을 먹을까? <laughs> 그, 그런 생각을 하죠. 요즘 일상이 그래요. 행복이에요. 제가 행복했던 순간이, 어, 일상생활할 때는 모르겠는데 지나고 나면 그게 행복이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땀을 팍 흘리고 염색을 하잖아요. 염색을 할 때 나도, 저, 나도 잘 모르는데 사람들이 눈빛이 빛난대요. 근데 그게 행복인지 모르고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염색을 하고 막 그냥 맨발을 벗고 막 팔을 걷어붙이고 막 일을 하거든요. 일을 하고 났는데 어느 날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일할 때가 제일 행복했다. 염색할 때가 제일 행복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. 기대했던 아이들이 실망을 시켰, 시켜, 시킬 때 제일 슬펐어요. 그래서 아, 엄마가 이렇게 내가 어릴 적에 엄마한테 이랬었는데 내 아이들한테 내가 받는구나 이런 생각도 해주고, 아이들이 어떤 그냥 지네들은 아무렇지도 않은 제스처인데 나는 상처를 입더라고요. 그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슬퍼요.
지금 중년의 삶. 지금 저는 젊은 날에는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지금은 아주 평온하거든요. 그래서 가장 풍족하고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음 이제 남을 이해를 하고 남의 힘든 거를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고 할까? 마음이 좀 넉넉해졌나요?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게 제가 그렇게 변한 것 같아요. 지금이 중년인가? <laughs> 그건 모르겠는데 요즘 그래요. <laughs> 저는 요새 코로나 오고 난 뒤에 저, 제가 제 인생의 숙제를 풀고 있는 중인데요. 음, 앞으로 제가 이 직업상의 나, 나를 바란 거, 이, 이 부면에서는 나를 위한 내 옷을 만들어서 나, 나를 위해서 갖가지 예쁜 옷을 만들어 가지고 전시회를 하고 싶어요. 남의 옷을 만들어서 당신들 이런 거 사가세요 하는 전시회가 아니고, 나 예뻐질 예정이에요. 이거 입고 다닐 거니까 구경하세요. 나 이렇게 예뻐요. 그러면서 아주 아주 예쁘게 최고의 염색을 해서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서 나만의 옷만 해서 한 이백 벌 정도 만들어서 쫙 전시를 하고 싶어요. 나 예뻐질 거야 그러면서. 밤의 노래. 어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옛골 박순진. 애저녁부터 한 바퀴 돌아 가위, 가위, 실, 바늘, 그리고 사각사각사각사각. 혼자라고 느낄 때 청진기 꺼내 밤의 끝을 잡고 회오리를 돌리며 놔주질 않는다. 바늘과 실, 별님, 달님 미소, 가로등들은 덩달아 뽐낸다. 은하수 반짝이는 이쁜 밤, 한 땀 두 땀. 깊은 밤 하늘에 떠있는 구름 미소, 지새운다 내 마음의 꽃자리에서.